사도들이 능욕을 받다 본문과 설교. 행 오 장 십칠에서 삼십이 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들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아멘. 설교 제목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일. 주님의 지시를 순종으로 전했습니다. 산헤드린 집단의 행위들에서 오늘날의 거짓되고 사악한 정치꾼들의 꼴을 봅니다. 대제사장직도 하나님에게서가 아니라 로마의 권력자들에게서 돈을 주고 샀으니 그들의 행악들이 어떠할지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사도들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함으로 인하여 예루살렘과 인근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것을 시기하여 사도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잡아 옥에 가두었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시어 하나님의 권능으로 옥에 갇힌 사도들을 밖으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에게 성전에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도들은 순종하여 증거하였습니다. 이. 사도들은 산헤드린 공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였습니다. 산헤드린의 권세는 막강했습니다. 그들은 그 권세를 가지고 사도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말라고 박해하며 위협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굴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득하도록 전하여 증거하였습니다. 사악한 마귀의 권력보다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순종하였습니다. 순종은 절대적인 복종입니다. 삼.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사도들은 구차한 변명을 하거나 목숨을 구해달라는 애걸은 늘어놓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회개, 그리고 죄사함과 예수님의 주 되심을 전했습니다. 사도들은 의이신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의를 위해서 살았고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으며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아멘.